안녕하세요. 진주시의회 기획문화위원회 황진선 위원장입니다. 지난 여섯 달 동안 위원장으로서 중심을 지키며 소통하고 협력하려 많이 노력했습니다. 그래도 아쉬움은 남네요. 지난 시간 우리 기획문화위원회 여러분들 모두 시민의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 들어주시고 시정의 문제점과 더 나은 정책을 찾고 해결과 개선을 위해 노력해 주신 점에 감사드립니다. 새해에도 배려하고 협력하면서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이 되도록 노력하길 바라옵고 시민 여러분께서도 애정어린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연판문 대평명석 수곡 진주시의원 전종현입니다. 진주시민 여러분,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정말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새롭게 시작될 이천이십삼 년 활기찬 토끼처럼 즐겁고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시작하시길 바라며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이룰 수 있도록 종현이가 응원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가정의 행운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진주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진주시의회 박미경 의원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올 한 해 베풀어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최선을 다하는 의정활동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묘년 새해에는 더욱 더 건강하시고 이웃과 함께 웃음 나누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지시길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문산, 내동, 정촌, 금곡, 충무공동 지역구 박재식 의원입니다. 이천이십 년 임해년도 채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 년 코로나의 확산으로 지금까지 삼 년 동안 힘겨운 터널을 지나오고 있습니다.
그 어둡고 긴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새해의 찬란한 빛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말 힘든 시간을 다 함께 이겨내고 극복하는 수고를 아끼지 않는 진주 시민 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. 새해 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. 토끼는 본디 번창과 풍요의 상징입니다. 우리 모두가 할 수 있고 해낼 수 있다는 자긍심으로 각자의 주어진 일에 충실하면 우리에게 번창과 풍요의 기쁨이 찾아오리라 확신합니다. 진주 시민 여러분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행동으로 실천하여 시민의 안녕을 위해 힘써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존경하는 삼십오만 진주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중앙동 상봉동 지역구 국민의힘 백성흥 의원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한 해는 시민 모두에게 소중한 시간이었고 새로운 출발과 더 높은 도약을 위한 웅크림이었을 것입니다. 제팔 대 의회를 거쳐 새롭게 제구 대 의정활동을 맞은 저로서는 올 한 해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한 해였습니다. 저의 의정활동에 있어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충고와 격려는 품격 있는 도시 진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었습니다. 쌀알 하나를 만들려면 농부가 일곱 건의 땀을 흘려야 하듯 늘 초심을 잃지 않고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. 시민의 작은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보내주신 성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
반갑습니다. 진주시의회 의회운영위원장 임기향입니다. 새해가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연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진주시민 모두 소원하셨던 일이 다 성취되셨기를 바랍니다. 돌이켜 올 한 해도 참 다사다난했습니다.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상공인을 비롯하여 개인의 삶은 힘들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우리 중소기업들은 원료 수급부터 수출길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결코 주저앉아 있지 않았고 이제 조금씩 일어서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원년이 되기를 바라며 저 또한 저의 자리인 진주시 의회에서 진주 시민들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존경하는 삼십오만 진주 시민 여러분, 살기 좋은 금산, 꿈꾸는 동부오개면을 지역구로 둔 정용학 시의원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희망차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항상 많은 관심과 성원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저도 시민의 대표자로서 진주 시민의 행복과 진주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진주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
이젠 추억으로 남을
이천이십이 년을 뒤로하고
밝아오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
우리 진주시의회가
시민 여러분의 곁에서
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